학습 간증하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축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 교구 이와 삼 구역의 강진영 성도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학습을 받고 난 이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저는 너무 놀랍고 떨렸습니다. 이제 막 젖을 뗀 아이에게 간증이라니요. 이제 이때 문득 성경 구절이 생각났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 생각하고 감사하며 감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기에 서게 된 건 모두가 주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십 년이 넘게 절에 다녔습니다. 기도가 좋아서 다녔고 가족의 평안을 위해서 다녔습니다. 남편은 교회에 다니고 저는 절에 다니면서 서로의 신앙을 존중해 주면서 서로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성경이 진리임을 알고 창세기를 읽고 요한복음을 읽어보라고 권했습니다. 남편의 권유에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너무나도 놀라운 역사와 변화가 제게 일어났습니다. 성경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난 이후부터 저희 삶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십수년간 불교 신앙을 갖고 다녔던 곳에서 하루아침에 배척을 당했습니다. 총무를 맡고 있던 저에게 아무 의논 없이 다른 사람에게 그 자리를 주었습니다. 둘째, 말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면 가질수록 몸이 아파왔습니다. 일어났다 다시 눕고를 반복하며 한 달의 시간이 흘렀을 때 남편과 함께 새벽 기도를 참여하였고 중부교회에 등록을 했습니다. 남편도 많이 변화되었습니다. 새벽 기도도 열심히 다니고 주초도 완전히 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녀에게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교회에 안 가겠다던 아이가 주일을 한 번도 안 빠지고 친구들과도 잘 어울려 밝게 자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저를 용서하시고 나의 주인 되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마음의 문을 엽니다.
우상 숭배함을 용서하시고 죄와 사망 가운데 있던 한 영혼을 살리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짧은 기간 동안의 중부교회에서의 신앙생활에서도 어려운 시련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모든 분의 기도와 사랑 어린 격려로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너무나 연약하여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많습니다. 앞으로 어떤 시련과 고난이 와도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주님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도 주의를 지키고 기도도 열심히 하며 더 자라 봉사와 헌신을 드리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진영 자매는 불교 신자가 보통 신자가 아니고 완전히 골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주 변화를 시키시는데 아주 급속도로 변화시키셔서 진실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서 아주 즐겁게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